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선지자가 손을 들어가서 거기서 각각 한 사람을 데려다가 함께 우리가 거주할 터전을 삼으소서 하니 선지자가 이르되 가라 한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내려가 그가 손을 내밀어 나무를 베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빠지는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결국 가져온 것이 아니니 그것을 보여주리라. 엘리사가 그것을 보여주는즉 그 물에 떨어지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당시 엘리사 시대에 선지자 학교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활약하는 북이스라엘 시대는 대외적으로는 남유다와 동맹을 맺고 있었고 어느 정도 상설 군대 조직이 있었고 또 경제적으로도 사실 대체로 풍요로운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아합과 오므리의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부터 오므리 아합 이렇게 쭉 넘어오는 그 과정 속에서 북이스라엘은 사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실 부유한 그런 나라였어요. 왜 그러냐면 그 부유함 때문에 그래서 바알을 풍요의 신이거든요. 바알이. 그러니까 풍요의 신을 섬겼었거든요. 그래서 어, 종교적으로는 어, 진짜 하나님 앞에서는 굉장히 타락하고 죄악된 그런 사회였지만 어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운 어, 그런 시대를 어, 계속 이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귀족들의 어떤 횡포와 극심한 빈부격차 같은 윤리적으로 불법이 많은 사회였고, 특별히 바알 숭배하는 종교적인 타락에서 하나님과는 정말 영적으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기에 성경에서는 이런 시대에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가난하고 어려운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어떤 과부 이야기들도 나오고, 또 본문처럼 선지자 제자들을 지속적으로 양성하고 있음을 넌지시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그 시대가 가나안의 바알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이 어떤 문화의 일부가 되고 액세서리가 되고 생활 속의 기호품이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그 어느 시대보다 활동을 많이 한 엘리야와 엘리사를 보내서 말씀과 기적을 통해서 그 우매한 왕과 백성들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신앙으로 회복되기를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강하게 나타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일 절을 보면 엘리사와 선지자 제자들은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길갈에서 요단강가로 그 처소를 옮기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처소가 좁아졌기 때문에 그래요. 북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이 점점 악화되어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은 당시 엘리야와 엘리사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시대가 영적으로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시대를 말씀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 사람들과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회개의 기회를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온 나라를 좀 변화시켜보고자 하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가 담겨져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선지자 제자들이 직접 이제 주변의 나무들을 베어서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 이제 도구를 빌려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도끼를, 쇠도끼를 이렇게 빌려왔죠. 근데 그중 한 사람이 나무를 베다가 이 쇠도끼를 물에 빠뜨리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기에서 히브리어로 이 바르젤이라고 기록된 이 쇠도끼는 어, 도끼 앞부분을, 쇠 부분을 말하고 있는 거죠. 나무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쇠 부분만 말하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끼 앞부분, 이 쇠로 된 그 부분이 도끼자루에서 빠져서 강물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대다수의 선지 생도들이 가난했기 때문에 오 절에서처럼 도끼를 잃어버리는 순간 깊은 한숨을 쉬는 것을 보면 아마 그 도끼를 도저히 다시 마련해서 물어줄 수 있는 형편이 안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지자 생도들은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희망 속에서 함께 땀 흘리며 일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일로 인해서 모든 작업이 중단되고 모두의 근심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육 절에 엘리사가 나서죠. 그는 그 도끼날이 어디쯤 빠졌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도끼가 떨어진 곳으로 가서 물 위에 나뭇가지를 던져서 도끼날을 떠오르게 했대요. 이러한 장면은 언뜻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마 엘리사가 긴 막대기로 그 도끼자루 끼, 껴있는 분 그 구멍에다가 껴가지고 꺼냈을 것이다. 뭐 이런 추측, 추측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육 절에 보면 떠오르게 하다 이 단어는요, 넘쳐 흐르다, 덮다, 수영하다 그런 뜻의 사역동사로서 새 도끼가 직접 물 위에 떠오르게 만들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새 도끼가 직접 물 위에 떠올랐기 때문에 물에서 그 도끼를 끄집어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본문이 성경에 있는지 아셨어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내용 아니에요? 우리나라 전래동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죠? 금도끼와 은도끼. 예. 저도 이 본문 읽으면서 그 전래동화가 생각났어요. 어, 어떤 나무꾼이, 가난한 나무꾼이, 그죠? 나무를 베다가 연못가에 도끼날을, 도끼를 빠뜨립니다. 에, 그랬더니 산신령이 나타나가지고 처음에 금도끼를 갖고 오죠. 이 도끼가 네 도끼냐? 그랬더니 아닙니다. 제 도끼는 제 도끼입니다. 그랬더니 또 한 번에 이렇게 좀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내려가시더니 이번에 은도끼를 갖고 오세요. 은도끼를 갖고 와가지고 이 도끼가 내 도끼냐? 그랬더니 이번에도 아닙니다. 제 도끼는 새 도끼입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에 새 도끼를 남, 가난한 나무꾼의 도끼를 갖고 나오죠. 그래서 이 도끼가 네 도끼냐 그랬더니 예, 그 도끼가 내 도끼입니다. 그랬더니 나머지 금도끼와 은도끼를 다 주잖아요. 거기서는 사람이 정직하면 하늘도 도우신다는 천우신조의 교훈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그보다 다른 메시지가 있죠. 본문 칠 절을 보면 이 도끼날 스토리는 선지자 학교의 처소를 다 짓기 전에 도끼날을 찾는 것으로 서둘러 끝나버려요. 그리고 내용이 확 바뀌어버려요. 팔 절부터 이제 아람 군, 아람이라는 나라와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이야기로 확 바뀌어버리거든요. 결국 본문의 관심은 선지자 학교를 세웠다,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죠.
요단강에서 일어난 이 사건, 도끼날이 빠뜨려서 그것을 다시 건졌다. 거기에 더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 아닌 것 같지만 먹고 사는 것, 그죠? 아이들 공부시키는 것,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나 결혼하는 것, 그런 거 아세요? 요즘에 신앙생활하는 남자들이 별로 없대요. 여자들은 많은데, 젊은 여자들은 많은데 신앙생활을 잘하는 남자들이 별로 없대요. 근데 여자들이 결혼하려고 하면 꼭 어떤 남자를 선택해요? 신앙 있는 여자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음, 남자를 원하잖아요. 근데 또 물어보면 또 그것만 따지지도 않더라고요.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고 직장도 좋아야 되고 <laughs> 뭐 이런 게 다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아, 사랑의 교회나 뭐 큰 교회들 가면 어떤 신앙생활도 잘하고 스펙 좋은 남자가 딱 교회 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 젊은 청년 여자들한테 소문이 쫙 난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죠. 기도하기 시작. 한 오백 명의 여자가 그 한 남자를 놓고 쫙 기도한대요. 그럼 하나님이 고민한대. 하나님이 막 고민한대요. 야, 이걸 누구하고 짝 맺어줘야 되나? 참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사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시키는 거, 그리고 어, 연봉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 심지어는 요즘에 우리 그 저것 때문에 고민이 많잖아요. 샐러리맨들은 그 연말 정산서, 연말 정산 때문에 고민이 많잖아요. 또 가족들이 건강하게 지내는 것을 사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사실 또 중요한 일이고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 중에서 어, 그런 것이 조금만 우리의 삶에서 뒤틀리고 어긋나면 사람들의 얼굴에는 금세 걱정과 염려에 휩싸여요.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들이 또 조만간에 해결되어지면 어떻습니까? 날이 확 갠 사람들처럼 좀 마음이 밝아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것도 아주 기쁘게 대하고 그렇게 삶이 변하는 것이 사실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물에 간자, 가라앉은 이 쇳덩어리가 도저히 떠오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물 위에 떠오르는 것을 보면, 보는 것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정말 작은 그런 어떤 사소한 일 속에서 우리가 기적을 체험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위기에 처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 우리에게 그 위급함들을 해결해 주시는 그런 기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은요, 어떤 정말 죽을 병에 걸려서 확 낫거나 어떤 불가능한 일이 막 일어나거나 이 산을 옮겨서 저 산을 옮겨, 그것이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소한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기쁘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 여러분 그것도 기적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물속에 있던 물고기 입에서 뭘 꺼내요? 금화를 꺼내요. 그 사건 기억나세요? 금화를 꺼내잖아요. 그래서 꺼내서 제자들에게 쓸 비용을 충당해 주세요. 굶주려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부르게 해주신 사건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게 보면 가만히 보면 의식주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의 기적은 사실 가만히 보면 이 의식주와 연결된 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선지자를 통해 당신의 백성들을 필요로 채워가듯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직접 그런 사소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듯이, 이제는 우리의 삶에 단순하고 사소한 문제거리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본문은 매우 직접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도저히 떠오를 수 없는 그런 가라앉은 도끼도 떠오르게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서 낙심과 절망으로 가라앉아버린 우리의 마음을 바로 세워주시는 분이에요. 작은 것을 변화시켜 주시고 작은 것을 채워주시면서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구나, 나를 채워주시는구나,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구나, 이런 것을 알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늘 언제나 하나님 곁에 머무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되 더욱더 담대하게 날마다 작은 일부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편 백칠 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있어요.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사실 고통은 큰 일로 인해 고통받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의 작은 일로 고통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으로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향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도우시고 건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늘 의지하여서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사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큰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작은 것, 그것이 모자라서 때로는 울고, 정말 소소한 일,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낭망하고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아버지 하나님, 사소한 일, 작은 일부터 하나님의 채워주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이 아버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큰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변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소하고 생활적인 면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생활 속에서 작은 것 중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그 의지할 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 기적을 체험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귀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축복하시고 저들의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